3위입니다. 3위는 EKASN AK-2 소형 휴대용 스마트폰 미니 1080p 빔 프로젝터 노랑입니다. 프로젝터와 휴대폰을 연결하여 재미있게 사용이 가능하며 메모리카드, USB, 이동식 하드디스크 등 외부 저장 장치를 지원합니다. 작지만 스마트한 빔으로 투사 비율, 거리 조절로 초대형 화면을 제공하여 영화, 게임 등을 현장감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친환경 LED 광원을 채택하여 방사선 차단 기술로 빛을 부드럽게 만들고 오래 봐도 눈이 피로하지 않습니다. 현재 별점 4.5점에 72% 할인하여 79,000원에 판매 중입니다. 2위입니다. 2위는 COMS LED 미니 빔프로젝터 1500루멘 화이트 RE342S입니다. 약 1.2m의 공간만 있으면 프로젝터 화면을 투사할 수 있으며 기존 480p에서 720p HD 해상도로 업그레이드되어 더욱 향상된 화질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1501의 명암비로 밝은 영역과 어두운 영역 간의 심도 및 선명도가 향상되어 더 또렷한 화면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리모컨을 이용해 넓은 거실에서도 제어할 수 있어 쉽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별점 4.5점에 104,190원에 판매 중입니다. 1위입니다. 1위는 씨앤케이 미니 빔프로젝터 RNK72입니다. 동가격대 가성비 끝판왕격인 제품으로 1.39의 투사 비율로 스크린과의 프로젝터 거리로 쉽게 화면 사이즈 조절 가능하며 영화를 보고 음악을 들으며 게임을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화면 상하 keystone 보정, 투명도 높은 코팅 유리 적층 렌즈 3으로 안정적인 초점을 맞추어 이미지 품질을 향상시켜줍니다. LED 광원과 메인보드의 온도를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으며 제품의 안전한 온도를 보장하면서 팬에 의해 발생하는 소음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현재 별점 4.5점에 109,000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